안녕하십니까. 적정재배로 농산물 제값받기 실현을 돕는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입니다. 6월 과일과 과채 출하량과 가격을 전망해봅니다. 사과와 감귤, 포도의 출하량이 지난해에 비해 감소하면서 가격이 상승하겠습니다. 반면 배와 복숭아의 출하량이 증가하면서 가격이 하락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과채 부분을 살펴보면 참외와 토마토, 풋고추와 오이, 애호박과 파프리카의 출하량이 전년 대비 증가하면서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반면 수박의 출하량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화악산과 가지산이 병풍처럼 펼쳐지고 낙동강과 밀양강이 흐르는 밀양으로 떠나봅니다. 수려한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밀양은 우리나라 풋고추의 주산지로 유명한데요. 올해 영남 지역에서는 품종 전환으로 재배 면적이 감소하고 조기 출하를 종료한 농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원래는 착과도 좋고 바이러스도 예상외로 적어가지고 고추 작황은 상당히 괜찮은 편인데 인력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이게 풋고추를 다 못 따다 보니까 홍고추를 많이 좀 돌아갔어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따내야 되고 저것도 <laughs> 따내야 되고 참 바쁩니다.
풋고추는 크기와 모양이 균일하고 과형이 크고 깨끗하며 윤택한 것을 선택하면 좋은데요. 여름이 제철인 풋고추는 비타민C가 풍부하고 각종 미네랄과 영양소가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은 기초대사율을 높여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하니 우리 농산물 풋고추로 건강과 미용 모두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과일의 출하량과 가격을 품목별로 전망해봅니다. 사과는 5월까지 출하를 종료한 농가가 많아 출하량은 전년 대비 6% 감소할 전망인데요. 6월 후지 가격은 10kg 상품 기준 32,000원에서 36,000원으로 지난해에 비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배 출하 전망과 가격을 알아봅니다. 생리장애로 일부 저장배 품위가 저하된 가운데 출하량은 전년 대비 49% 증가할 전망입니다. 6월 신고 품종 가격은 15kg 상품 기준으로 66,000원에서 7만 원으로 전년 대비 하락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6월 출하될 하우스 온주 감귤은 착과수가 줄어 생산량이 감소하겠는데요. 출하량은 전년 대비 3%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하우스 온주 가격은 3kg 상품에 25,000원에서 28,000원으로 지난해에 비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시설포도의 생육 상황은 일조량이 풍부해서 지난해에 비해 양호한데요. 델라웨어와 거봉류의 재배 면적이 감소하면서 시설포도의 출하량은 14% 감소할 전망입니다. 6월 델라웨어 가격은 2kg 상품에 22,000원에서 26,000원으로 전년 대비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6월 복숭아의 출하량은 지난해에 비해 5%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천도 가격은 5kg 상품 기준 17,000원에서 2만 원으로 전년 대비 하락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올해 주요 과일의 착과수 및 생육 상황을 살펴봅니다. 사과의 착과수 전년 대비 2% 감소했지만 생육 상황이 양호한 복숭아의 착과수는 전년 대비 4% 증가했습니다. 배의 봉지수는 착과수가 늘어나면서 증가할 전망이고 단감의 꽃수는 기상여건의 호조로 역시 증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6월 과채 품목별 출하량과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참외는 생육기 기상여건이 좋아 출하량이 증가하고 수박은 큰 일교차로 생육이 지연되어 출하량이 감소하겠습니다. 작황이 양호한 일반 토마토와 출하 면적이 증가한 대추형 방울토마토의 출하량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6월 참외와 일반 토마토, 대추형 방울토마토의 출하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내려가는 반면 수박은 출하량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올라갈 것으로 예측됩니다. 청양계 풋고추와 오이 맛고추의 경우 기상이 양호하고 병충해가 감소하면서 출하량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파프리카 역시 일조량이 증가하면서 병해충 발생이 줄어들며 출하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5월 청양계 풋고추와 오이 맛고추, 파프리카의 출하량이 증가하고 가격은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애호박은 작목 전환과 생육 양호로 인해 출하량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백다다기 오이와 취청 오이는 기상여건 호조로 생육이 양호해 출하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6월 애호박과 백다다기 오이, 취청 오이는 출하량이 증가하면서 가격이 하락할 전망입니다. 이제 6월 주요 과채 정식 의향을 살펴봅니다. 일반 토마토와 대추형 방울토마토, 수박과 오이맛 풋고추의 정식 의향은 전년에 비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반해 청양계 풋고추와 백다다기 오이, 애호박의 정식 의향은 줄어들 전망입니다. 더 구체적인 농업 관측 정보는 농업관측센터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마련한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이었습니다.